JMS 주일말씀. 하나님의 목적을 최우선에 두고 살아라. 마태복음 22장 37절에서 40절. 예수께서 가라사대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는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눈으로 보이지도 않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에 대해서는 우리가 배워야 한다. 그에 대해 배우고 행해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항상 함께하심을 더욱 확신하게 되고 또 배운 것을 행하면서 체험하고 사랑하며 살게 된다. 영의 몸이신 예수님에 대해서도 배워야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시고 이 시대의 뜻을 어떻게 펴면서 우리를 통해 그 목적을 행하시는지 확실하게 알게 되고 하나님의 목적대로 사랑의 대상으로서 신부의 삶을 살게 된다. 하나님은 새벽을 깨우라 하셨다. 새벽은 하나님이시다. 이 말씀은 개인마다 해주신 하나님의 말씀이니 꼭 행해야 된다. 하나님이 말씀하셨는데도 행치 않으면 손해를 보는 것은 물론이고 하나님도 그 사람이 간구해도 안 해주신다. 내 목적을 두고 살아라. 하나님의 목적이란 천지 만물과 사람을 창조하신 목적이다. 예수님이 다시 오셔서 이 목적을 가르쳐 주셔서 지금까지 이뤄왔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목적은 하나님, 성령님, 성자를 절대 사랑하고 그의 사랑의 대상이 되어 같이 사는 삶이다. 육신 일생 동안 사랑하며 살다가 육의 생이 끝나도 영이 황금 천국에서 1000년 동안 혼인잔치하며 삼위와 예수님을 모시고 영원토록 사랑의 대상이 되어 사는 삶이다. 이 시대 예수님이 그 육을 통해 주신 말씀을 절대 듣고 행하면서 살아야 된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 목적을 두고 살아라 라는 말씀을 듣고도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 살지 않고 자기 목적을 위해 사니까 오랫동안 믿은 자도 신앙이 깨지고 하나님 사랑을 깨뜨리고 제 갈 길로 가게 된다. 예수님은 말씀을 듣고도 행치 않으니 홍수 때 모래 위에 지은 집같이 신앙이 무너진다 하셨다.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는 역사는 구약시대 신앙의 조상인 아담과 하와로부터 시작해 오셨다. 그러나 아담과 하와는 어릴 때 성장기 때 사람을 사랑하여 하나님의 목적이 깨졌다. 항상 하나님의 목적은 마음과 뜻과 목숨을 다해 매일 신부되어 하나님을 최고로 사랑함으로써 이루어지는 것이다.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최우선으로 사랑하며 사는 자들을 중심인물 혹은 사명자들로 보내서 행하셨다. 구약 때도 누구든지 하나님을 최고 우선권으로 사랑하며 사는 자들을 그 시대금 목적을 이루는 자들로 대하며 최고로 사랑해 주시고 너는 내 마음에 든다. 합당하다. 완전하다. 하셨다. 그렇다고 구약시대는 신부로 삼는 시대는 아니었다. 하나님은 그들을 종급에서 사랑의 대상 취급을 해주셨다. 노아, 아브라함, 야곱, 모세, 여호수아, 다윗, 선지자들, 기타 모두 하나님께 충성하며 하나님을 사랑하고 살던 자들이었다. 창세기 6장 9절에 하나님은 노아에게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하시며 그와 동행해 주셨다. 창세기 12장 3절 아브라함에게는 내가 네게 축복을 주어 너는 복의 근원이 되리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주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라 하셨다. 창세기 28장 15절 야곱에게는 약한 야곱아, 내가 너와 함께 해주니 걱정 말아라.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민수기 12장 7절에서 8절 모세는 하나님께 칭찬을 듣는 자였다. 내 집에 충성하는 자다. 고로 너와는 직접 대화한다. 하셨다. 여호수아 1장 6절 9절 여호수아에게는 담대하라. 네가 그렇게 살면 내가 어디를 가든지 항상 너와 함께하리라 하셨다. 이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정말 큰 약속이었다. 선지자들에게도 하나님은 칭찬을 해주고 함께 해주셨다. 열왕기상 9장 4절 14장 8절 다윗에게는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 든다 하셨다. 이와 같이 구약 때 하나님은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사랑하는 자들을 종급에서 사랑의 대상 취급을 해주며 하나님의 목적을 행하셨다. 신약시대는 한 차원 높여 하나님의 창조 목적을 이루기 위해 예수님을 아들로 보내셔서 그를 믿고 따르는 자들을 자녀로 대하면서 구원시키며 하나님의 목적을 행하셨다. 신약시대 때 구약에서 약속한 대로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 예수님을 보내시사 그를 믿는 자들에게는 자녀권 역사를 펴셨다. 아들을 믿으니 아들이 되는 권세를 주셨다. 신약시대는 자녀권 시대다. 하나님의 창조 목적인 사랑을 우선권으로 하면서 하나님을 예수님과 함께 섬긴 자들에게는 더욱 자녀권의 사랑으로 대해주시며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며 살게 하셨다. 구약시대 때는 하나님이 자주 나타나서 선지자나 중심자들에게 말씀해 주셨다. 그러다 신약 때 예수님이 오시고부터는 하나님이 구약같이 나타나시지 않았다. 이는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셔서 예수님을 통해 모두 말씀해 주셨기 때문이다. 예수님도 내 아버지께서 나를 통해 말씀하셨다. 내가 스스로 한 말이 아니다. 라고 하시며 하나님이 나를 통해 말씀하셨다. 했다. 신약시대 2000년간 자녀권 시대 때도 사랑을 최우선으로 하면서 하나님과 예수님을 섬기고 믿던 자들에게는 더욱 자녀권의 사랑으로 대해주면서 2000년간 하나님 목적의 역사를 펴왔다. 그러다 신약에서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 약속한 대로 다시 오겠다. 그때 모두 밝히며 행하겠다. 하신 약속대로 예수님은 영의 몸으로 다시 오셨다. 이 시대는 신약시대보다 한 차원 더 높여 예수님은 신랑으로 그 육을 쓰고 오셔서 그 육을 맞은 자는 신앙의 신부들이 됐다. 신약 때 예수님이 아들로 오셨을 때 맞은 자는 누구나 자녀 주권을 받은 것 같이 이 시대 신랑으로 다시 오신 예수님을 맞은 자, 곧 예수님 영이 쓰고 오신 육의 사명자를 맞은 자는 예수님과 한몸 되는 신부의 권세를 받은 자가 됐다. 하나님, 성령님, 성자의 사랑의 대상이 된 것이다. 천년 동안 역사를 펴며 하나님은 창조 목적을 이루신다. 요한계시록 20장 6절에 천년 동안 그리스도와 함께 혼인잔치하며 왕 노릇하리라 한 말씀이다. 하나님이 하셔도 예수님이 다시 와서 하셔도 시대 말씀을 듣고 따르는 자만 안다. 믿지 않는 자는 알 수가 없다. 예수님 때도 따른 자들만 하나님이 약속한 메시아가 온 것을 알았다. 그러므로 우리가 지금 무엇을 최고 우선권으로 하면서 하나님께 최고 영광을 돌리며 사느냐고 하나님께 물으니 이 시대 나의 목적을 이루며 살아라 하셨다. 제대로 가르쳐줬어도 제대로 안 배우면 제대로 실천을 못하니 육도 혼도 영도 구원이 안 이루어진다. 믿음이 완전하려면 말씀을 온전하게 배우고 행해야 된다. 예수님 메시아도 그같이 겸손함으로 낮아져서 살았다고 했다. 섬기는 자가 되라. 겸손한 자가 되라. 형제의 잘못을 제 잘못으로 여기고 회개하고 긍휼의 사람이 돼야 된다. 아픈 자가 있으면 같이 돕고 기도해주고 없는 자가 있으면 서로 돕고 잘 곳 없는 자들 데려다 재우고 배고픈 자가 있으면 먹여줘야 된다. 그동안 이같이 한 자들은 충성된 자들이다. 섭리인들도 이 복음을 전하면서 전도하면서 도와주라고 했다. 그래야 전도가 되고 전체가 이 시대 하나님과 예수님의 사랑의 뜻을 이루면서 창조 목적도 휴거도 이루게 된다. 그래야 하나님과 예수님의 목적을 이루며 매일 살게 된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사람을 창조하신 목적은 하나님이 보내어 구원시키는 자를 믿고 이 시대 하나님의 절대 사랑의 대상이 되어 삶을 사는 것이다. 하나님은 하나님이 보낸 구원자를 믿고 사는 자들을 절대 사랑해 주시고 그들에게는 하나님과 예수님을 절대 사랑하며 사는 삶을 최고의 축복으로 주셨다. 매일 귀히 여기고 행해야 된다. 이 삶을 사는 만큼 돕고 기적으로 원하는 것을 행해 주신다. 지금도 행해주고 계신다. 생명을 위해 기도하고 생명을 위해 돕고 관리해줘야 된다. 하고자 하는 그 육신을 쓰고 하나님, 성령님, 예수님도 행하시고 사명자도 함께 행한다. 하나님의 목적을 최우선으로 하여 모든 삶을 살아라. 아멘.